혹시 이유 없이 몸이 붓고 쉬어도 피곤한 데다 관절까지 쑤신가요? 검사하면 염증 수치가 높다는 말만 듣는다면 딱 1분만 집중하세요. 염증은 모든 만성 질환의 뿌리입니다. 지금 말씀드릴 5가지 신호는 몸속 경고등입니다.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만성질환으로 번질 수 있죠. 끝까지 들어야 내 몸을 지킬 수 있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해 주세요. 첫 번째, 자주 붓는 증상. 손, 발, 얼굴이 쉽게 붓는 건 염증이 혈액순환을 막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만성 피로. 충분히 쉬어도 늘 피곤하다면 세포 기능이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 관절 통증. 특별한 외상도 없는데 아프다면 염증성 질환이나 자가면역 문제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수면 장애. 염증이 쌓이면 호르몬 균형이 깨져 불면과 잦은 각성이 따라옵니다. 다섯 번째, 잇몸 질환. 잇몸이 붓거나 쉽게 피가 난다면 몸속 염증이 누적된 대표 신호입니다. 주변에 이런 증상으로 힘든 분이 있다면 지금 바로 공유하세요. 건강정보 계속 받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챙기시고요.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염증 수치 검진과 식습관 개선을 지금 시작해야 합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병을 막습니다.